두 곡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잖아요. 자, 그런데 얘는 아래로 볼록이고, 그쵸? 아래로 볼록 이렇게 된 거고, 얘는 위로 볼록한 거야. 이렇게. 그럼 나는 이 교점 찾아야겠죠. 그쵸? 교점 어떻게 찾아요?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오랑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육 엑스 마 삼이 같습니다. 넘어가시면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팔은 영이고요. 자, 이로 끄집어내시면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사는 영이고요. x바 일, x마 사는 영 이렇게 되겠죠. 아, x는 일, x는 사 이렇게 되는 거죠. 오케이? 자, 그럼 나는 이 둘러싼 부분의 넓이 계산할 거야. 넓이를 계산하는 데 있어서 우리는 봐봐요. 일서부터 사까지. 일서부터 사까지. 자, 위에 있는 함수가 위로 볼록한 거니까 위로 볼록한 거죠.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 삼에서 빼기 밑에 있는 함수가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오 디엑스죠. 그쵸? 일서부터 사까지 얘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십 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 디엑스. 그쵸? 요거 봐봐. 요거에 이거가 여기다 마이너스 배치한 거 아니야? 이거랑 이거랑 마이너스, 마이너스 일 곱해도 는 영이죠. 그쵸? 요거의 근이 일, 사 맞죠? 요 이 차 함수의 두 근 일, 사 맞단 말이야. 그치? 어, 그럼 나는 이거, 이거 계산, 정적분으로도 계산할 수 있지만, 뭘로 계산하자고? 육분의 최고차항의 계수의 절대값 이. 큰 근 빼기 작은 근. 세제곱. 돼요? 그러면 삼분의 일에 삼의 세제곱이잖아. 그쵸? 그러면 구 이렇게 나오겠죠. 됐어요? 이해돼? 오케이.